안녕하세요. 홍림의 손금 해설입니다. 이번 시간에도 저번 시간에 이어 손금의 상태를 보고 언제쯤 결혼을 할 것이며 어떤 결혼을 할 것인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이와 같이요, 운명선이 쭉 올라가다가 끊어졌습니다. 끊어지고 나서 다시 옆에서 위치를 약간 바꿔서 이렇게 다시 올라갑니다. 그럼 요 시기에, 요 시기에 결혼을 할 운이 온다. 결혼을 할 가능성이 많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. 요 시기는요, 운명선의 유년법이라는 하는 게 있습니다. 대략 몇 살 때 정도 돼서 결혼을 할 운이 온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것이죠. 그 다음에 이와 같이 또요, 운명선이 쭉 올라갔습니다. 운명선이 중지로 올라가는 선을 갖고 운명선이라 그럽니다. 이와 같이요, 어, 손바닥 어디에서 시작됐든지 간에 중지로 올라가는 선을 이 운명선이라 그러는데, 운명선에서 손바닥 바깥쪽에서 올라가는 지선이 이렇게 올라가 합쳐진단 말입니다. 요 시기에, 이 합쳐지는 요 시기에 결혼을 할 운이 온다라는 것입니다. 결혼을 할 수 있다, 결혼을 할 가능성이 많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. 요 마찬가지입니다. 요쪽에서 올라가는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 합쳐지는 요 운명선에 합쳐지는 요 시기에, 예, 요 시기에 결혼할 가능성이 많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. 그런데요, 이 시작점이 중요한 것입니다. 시작점이 손바닥 바깥에, 즉 새끼 손가락 요 쪽에서 이렇게 월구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선이 있습니다. 이것은 연애 결혼을 할 가능성이 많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. 암시하는 것입니다. 이 바깥에서 올라간 선이 이와 같이 운명선에 이렇게 합쳐지단 말입니다. 이것은 연애 결혼을, 연애 결혼할 수 있는 그런, 음, 결혼이 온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고요. 이와 같이 금성구 안에서 이와 같이 손바닥, 엄지 손가락 요 이쪽에서 안쪽에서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운명선에 갖다 붙는 이런 선이, 요런 운명선의 지선이 있는 사람은요, 이거는 중매 결혼을 할 가능성이 많다라는 것을 갖다가 나타내는, 암시하는 것입니다. 이거 참 중요합니다. 손바닥 바깥쪽에서 지선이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운명선에 합쳐지는 거, 이것은 연애결혼. 손바닥 안쪽에서 이렇게 올라가지고 운명선에서 합쳐지는 이런 지선을 가진 사람은 이거는 중매 결혼을 할 가능성이 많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요, 운명선에서 이와 같이 지선이, 상향하는 지선이 이렇게 뻗었습니다. 이와 같이. 뭐 겨운선이라고 하는데요. 이 시기에 좋은 운이 온다. 아, 좋은 운이 온다. 아주 좋은 운이 온다라는 것을 암시하기도 하는데, 특히 결혼을 안 한 사람들은 요 시기에 결혼을 할 가능성이 많다. 요것은 요 시기에, 요 시기에, 이때, 이 나이대에, 이거는 이 나이대에 결혼을 할 가능성이 많다 라는 것을 암시하는 것이랍니다. 다시 한번 더 보십시오. 운명선이 이렇게 올라갔습니다. 올라갔는데 여기에서 운명선에서 가지, 가지, 지선이, 가지가, 가지가 나와가지고 마치 나무가지가 뻗어나가서 쭉 생겼단 말이에요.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나무가지죠. 이게 나무의 원둥지 같으면 나무가지가 생겼어요. 요 시기에, 요 시기에, 요 시기에, 요 시기에 결혼을 할 가능성이 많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. 그리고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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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또 뭡니까? 아, 결혼선이, 아, 이 지선이요. 여기서 이렇게 검지 쪽으로 올라왔습니다. 이런 사람은 아, 결혼을 하는데 권력을 가진 사람, 음, 사회적인 지도층, 권력을 가진 사람들하고 결혼을 할 가능성이 많다. 이것은 부잣집, 음, 돈을 많이 가진 사람, 아주 이거 태양국 쪽으로 올라왔지. 이것은요, 재산을 많이 가지고 돈을 많이 가진 사람, 사회적으로 아주 그런 유명한 사람, 이런 사람들하고 결혼을 할 가능성이 많다라는 것을 암시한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아, 손금의 상태를 보고 그 사람에게 어떠한 언제쯤 결혼운이 올 것이며 어떠한 결혼을 할 것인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. 동영상 끝까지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